다음! 빨리 나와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말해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베라크루즈 타고 다니십니다. 베라크루즈? 너가 아버지 그렇게 좋은 베라크루즈 타고 다닌단 말이가. 어? 합격! 합격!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날씨가 하루 이틀 사이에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정말 이런 추운 날씨에 별쏘다 채널 화끈한 방송, 정직한 방송 별쏘다가 앞장서겠습니다. 오늘도 베라크루즈 시리즈로 준비했는데 이 차량은 S2 엔진에다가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는 베라크루즈가 판매가 되면 구매를 하고 구독자 요청이 많은 차량은 항상 준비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구독 후에 연락 주시면 구독자 여러분에게 공급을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2년 S2 엔진입니다. 베라크루즈 2012년 S2 엔진의 300VXL 4륜구동 모델인데 이 차량 시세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자, SK카 시세 한번 보시겠습니다. SK카 들어가 보시면 보통 대구 매물, 경기도 매물, 서울 매물 종합적으로 합쳤을 때 가장 싼 모델 중에서 하나가 1,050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37만 킬로 주행거리고 보통 25만, 27만, 29만 정도 된 차량은 보통 1,000에서 1,200만 원 정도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이 차량 그렇다고 1,000만 원, 1,100만 원 절대적으로 받지 않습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 정말 정직하고 착한 금액. 하지만 차량 컨디션은 1,500, 2,000만 원보다 더 좋게, 더 성능적으로 월등한 차량을 공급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외관 상태, 휠 상태, 타이어 상태 모두 다 깨끗하고 바디조차도 은색 투톤 바디라서 roof rack, 썬루프, 사이드 스텝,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이 차량 300VXL 4륜구동 풀옵션 모델입니다. 정말 가격적으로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베라크루즈 주행거리가 조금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별쏘다한테 구매를 한다면 사후관리 철저하게 할 수가 있고 별쏘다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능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화끈하게 담았습니다. 영상 보시면 전동식 파워 트렁크입니다. 300VXL 프리미엄 옵션에만 들어갈 수 있는 모델인데 2012년부터는 300VXL도 세부 등급 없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동식 파워 트렁크도 이렇게 화끈하게 장착된 차량에다가 7인승 모델에 차박하시고 캠핑하실 때 가장 용이성이 적합하고 트렁크 사용감도 적은 차량이라서 이 차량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판단하시고, 이 차량 4륜구동 300VXL 풀옵션을 가지고 캠핑을 가시든 차박을 가시든 거기가 바로 여러분의 펜션이고 호텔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이렇게 영상을 정말 착한 가격에 공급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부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하체 엔진 미션 쪽에서도 부식조차도 없고 엔진 미션 쪽에서도 미세누조차도 없는 판단을 받은 올양호 받은 차량이라서 더더욱 값어치는 충분하게 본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직접 시운전 한번 시원하게 다 해보았고 제가 직접 운행까지 완료된 차량이라서 하체 잡소리라든지 하체 누유라든지 없습니다. 없으면 없다, 있으면 있다, 확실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괜찮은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300VXL 4륜구동 프리미엄보다 좋은 풀옵션 차량이다 보니까 썬루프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개방감이 너무나도 좋은 차량에 영상 보시다시피 실내 상태 깨끗합니다. 이 차량 염두에 둘 게 무엇이냐 그러면 아직 광택, 실내 클리닝 하지 않은 상태도 이 정도로 영상을 잘 나올 수 있도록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 엔진 오일, 미션 오일, 타이어, 소모품 모든 것을 교환한 차량에다가 이 차량 너무나도 메리트가 큰 차량입니다. 이 차량 S2 엔진에 DPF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주행거리 34만 킬로 탄 무사고 차량에 팬들 리모컨, 하이패스 룸미러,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오토 윈도우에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옵션이면 옵션, 차량 컨디션이면 컨디션, 가격이면 가격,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습니다. 저 별쏘다가 정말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세부적인 옵션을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BS, 에어백, AUX, USB, 트립 컴퓨터까지 장착된 차량에다가 전동식 파워 트렁크, 썬루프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이 차량은 옵션은 최고 풀옵션입니다. 다소 주행거리가 많다고 느낄 수가 있지만 정말 이 차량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십시오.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중고차를 구매하는 데서 최고 좋은 방법은 카센터 사장님하고 직접 저한테 오세요. 오셔가지고 리포트 한번 들어보시고 이게 여기 저기 확인 꼼꼼하게 하십시오. 하시고 나서 구매를 하신다 해도 저 별쏘다 자신감 있게 판매하겠습니다. 정말 흠잡을 것은 조금 조금 조금밖에 없습니다. 중고차다 보니까 흠잡을 것 조금밖에 없습니다. 베라크루즈 엔진 미션은 누가 뭐래도 베라크루즈입니다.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하고 가격 오픈하고 마치겠습니다. 2012년 최초 등록하고 S2 엔진 DPF가 장착된 차량, 환경 규제가 절대적으로 필요가 없는 차량, 300VXL 4륜구동의 풀옵션 차량을 저 별쏘다 강력하게, 무사고 기준 차량을 저 별쏘다 강력하게 838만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판매하겠습니다. 정말 차량 컨디션 하나는 짱입니다. 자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잠 푹 주무시고 잠 잘 자시고 내일 아침에도 잘 일어나셔가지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간곡하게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